안녕하세요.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TV 김종미입니다. 엄마 하늘궁 돌봄 요양원에서 모시고 <laughs> 나와서 강천 불로수를 조금 떠갖고 엄마한테 먹이고 여기 5백궁 폭포에 왔어요. 오늘 계란 조금 어제 하늘궁에서 주신 계란 좀 드렸더니 잘 드시더라고요. 컨디션이 좀 괜찮으신 것 같네요. <laughs> 아까는 눈도 뜨셨는데, 눈에 눈곱이 낀 것도 어제는 제가 떼어드리고 오늘 또 잠깐 시간, 눈 뜨셨네요. <laughs> 엄마! 엄마 보세요. 누구야? 누구야 여기? 5백궁 폭포. 지금 한 9시 반, 10시 정도 된 것 같아요. 햇빛이 <laughs> 이렇게 오늘은 어제하고 틀리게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 근데 가을에 이제 추석이 내일 모레, 그죠? 내일 모레 정도 되는데도 낮에는 30도가 넘는 더위가 극성을 부리고 있으니까 아직 여름이 가는 거를 엄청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엄마를 가까이서 돌봄 요양원에서 이렇게 제가 수시로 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큰 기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은 그래서 엄마 우리가 집에서 간병인을 모시고 되게 부잣집들은 그러잖아요. 간병인을 모시고 월급을 줘가면서 전적으로 노인네들을 케어하게 하는데 <laughs> 그 정도는 안 되니까 <laughs> 요양원에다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그나마 허경영 시인님이 계신 곳이니까 이렇게 안심이 되고 마음 푹 놓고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만날 수도 있고 제가 모시고 가서 잘 수도 있고 하니까 요번 추석에는 저희 엄마를 모시고 저희 집에 가서 제가 식구들한테 저희 엄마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 10월달 정도 되면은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일요일 날에 저희 엄마를 모시고 집에 가서 잠깐 이렇게 점심이라도 드시고 오게끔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요양원에 <laughs> 보낸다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엄마를 버리는 게 아닌가, 방치하는 게 아닌가 이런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요양원 몇 군데를 알아본 결과 우리 하늘궁만이 제가 안심할 수 있고 저희 엄마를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이렇게 모시고 가서 이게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고, 아무래도 시인님이 계시고 강천불로수가 계신 이곳이 이곳만큼 <laughs> 부모님을 모셨을 때 안심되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엄마 눈을 떴네요. 엄마 나 보세요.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어디야? 허경영 해봐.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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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가자, 허경영, 허경영. <laughs> 컨디션이 좋아졌어. <laughs> 아유, 오래오래 그래도 이렇게 곁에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효도만큼 가장 <laughs> 귀한 그런 것은 없다고 우리 시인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들 부모님께 또 효도도 하시고, 이렇게 치매를 걸리셨거나 몸이 불편하신 어른들은 하늘궁 돌봄 요양원, 이게 하늘궁 강천 블루스가 나오고 블루가 있는 시인님이 계신 돌봄 요양원에 <laughs> 부모님들을 모셔서 이렇게 <laughs> 부모님한테도 좋고 자녀분들한테도 좋은 이런 쾌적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